다시. 다시!
다시 해봅시다, 한번.
나갔어요, 글옵
아, 오른쪽이 더 좋은데! 왼쪽이면 거의 못 깨는데, 이거?
나갔어요, 나갔어요, 나갔어요. 안 나왔네?
좀 바꿔 가야지. 아, 좀비가 사람 많은데?
좀비가 된 소리가 들려.
좀비요? 그렇지.
빼요, 님.
좀비형!
초보님 조심하세요.
와, 저거 화력.
여긴 아무도 안 오네? 초보님 거기 혼자 막고 계세요.
와, 진짜.
막아요, 막아요, 막아요!
저쪽, 저쪽 막아요, 저쪽. 어, 여기 왔다, 갑자기. 갑자기 왔다.
어, 나가주심, 나가주심!
와, 진짜 모르겠다.
아, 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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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요, 막아요. 계속 막아야 돼.
이제 슬슬 문이 열리겠는데?
네, 아니야, 멀었어요, 맞아.
아, 많이도 멀었네.
난간 붙지 마요, 난간 붙지 마요. 붙지 말라니까!
뭐야, 이거 왜 망하는 소리가 들려?
와.
막아요, 막아요. 죽여, 죽여! 죽여야 돼요, 님들! 죽여!
여긴 아무도 안 오네?
<laughs>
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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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와.
죽여, 죽여! 죽여, 죽여.
아, 뭐야?
나이스, 나이스. 됐어, 뒤로 가요, 뒤로 가요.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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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뒤로 갑시다.
들어와요, 들어와요.
와, 진짜 방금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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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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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자, 앞에 쏴요, 앞에 쏴요. 나이스. 얘들아, 막아요, 여기.
우월한 화력.
맞아, 파란 밀란데.
제발.
와, 잠깐만, 뚫렸어, 뚫렸어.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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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
뚫렸다, 뚫렸다. 아니!
님들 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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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.
빼요.
아, 아까 삼십오 개 날아가고 지금 이십오 개 날아가고 날, 난리 났네. 지금 나 키보드 방금 세 개한테 후려칠 뻔했어.
빨리 와요. 빨리 점프해라고요. 빨리 점프하라고요.
아직 좀비 너무 적다.
엄마 할 테니까 빨리 와요. 빨리 와요. 이 밑에 누구야? 장전님 빨리 오라고요. 장전님 빨리 안 와요? 포기하자.
깰 수 있어요. 아직 모름.
네.
자, 슬슬 뺍시다. 빼요, 빼요, 빼요.
아.
저 엘리베이터 탈 준비, 엘리베이터 탈 준비. 엘리베이터 타요. 엘리베이터. 엘리베이터 문 열렸어요. 빨리 와요.
아, 짤라네, 진짜.
싸요, 싸요, 싸요.
야, 잡았다! <laughs>
뭐지? 님들 여기서 진짜 빨리 가셔야 돼요.
아, 뭐야, 아, 뭐야, 왜 떨어져? 아니, 좀비 왜 떨어지냐고, 나 잡았는데. 아, 나 잡았잖아!
자, 빨리 뛰세요. 빨리, 빨리, 빨리. 여기서 막아요. 여기서 막아, 여기서 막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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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월한 화력으로 막아요. 님들 아직 가는 거 아님? 막는 거임. 아, 망했다. 싸요. 안 돼. 자, 이거? 뚫렸는데? 뭐야, 왜 갈려? 빼요, 빼, 빼, 빼.
아.
슬슬 뺍시다, 우리도. 슬슬 빼요, 슬슬 빼, 슬슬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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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또 뚫렸어. 싸요, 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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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. 네, 님들, 타요, 탈 준비해요, 탈 준비. 타요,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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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타요, 타, 타, 타. 타요, 타요. 타라고요, 오공님. 다 타요. 자, 여기서 잘 막으셔야 돼요, 님들.
자, 쏠 준비, 쏠 준비. 쏴요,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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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 아이고야, 큰일 났네, 이거 잠시만. 그 하수도 안에 있지 마요. 병포 안에 있지 마요. 빼죠, 빼죠.